안녕하세요, 팡TV입니다. 이번에 스팀OS의 정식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기존에 제 영상을 보시고 데스크탑 모드 한글화를 진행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보셔야겠네요. 거의 대부분 한글로 잘 나왔던 녀석들이 갑자기 부분 한글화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글 키보드도 되지 않습니다. 망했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업데이트 후 한글 재설정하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부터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홈과 미디어 등을 제외한 일부 주요 폴더를 아예 wiping 시켜버립니다. 말 그대로 덮어 씌워버리죠. 모든 파일을 덮어 씌우는 것은 아니기에 어떤 건 한글, 어떤 건 안 한글로 바뀌는 겁니다. 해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팀덱 버튼 누르고 시스템의 콘솔을 클릭합니다. 이전에 작업하셨던 분들이라면 키보드 위 방향키를 누르면 전에 입력했던 명령어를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스팀OS의 읽기 전용을 풀어봅시다. 그럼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뜨는데요. 기존에 등록했던 비밀번호를 사용하면 명령이 실행되며 읽기 전용을 풀어줍니다. 다음은 나노 편집기로 언어 설정 파일을 편집하겠습니다. 자, 한글을 찾아볼까요? 기억나시죠? KOKR. 찾아보니 샵이 없습니다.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아니고요. 이 파일의 맨 마지막으로 이동하면 같은 게 여러 개가 붙어있네요. 이 언어를 생성했다는 기록인 것 같은데 필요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전부 지워주겠습니다. 전부 지웠다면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이제 꺼도 되니 컨트롤 X로 종료해줍니다. 언어 설정을 다시 되돌리기 위해 GNU-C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겠습니다. 재설치가 완료되면 이번엔 locale 재설정을 진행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KDE 플라즈마의 구성 요소를 재설치하겠습니다. 엔터를 누르면 전체를 재설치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Y를 눌러 설치를 진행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재시작하면 정상적으로 한글이 잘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패키지 관리자인 PACMAN을 통해 설치한 파일들도 wiping 되는데요. 상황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해결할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치 방법을 소개드린 FCITX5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패키지 관리자 PACMAN을 이용해 한글 키보드 구동에 필요한 파일들을 설치할 겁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전체 설치를 진행하면 이렇게 충돌이 발생한다며 에러를 내뱉습니다. 이전에 설치했던 폴더나 파일에 변화가 생기면 나중에 심각한 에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재설치를 못하도록 막아둔 겁니다. 해결 방법은 해당하는 모든 파일을 덮어씌우라는 명령을 내리면 되죠.
이번엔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래의 키보드에 오른쪽 클릭 후 구성하기를 눌러주면 바로 설정으로 들어가는데요. 일단 기존 키보드를 모두 삭제하고 입력기 추가, 한글 선택 후 추가, 영어도 추가해 줍시다. 마찬가지로 맨 아래 English 선택 후 추가. 이제 키보드 세팅도 끝났습니다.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laughs> 띄어쓰기 버그는 여전하네요. 이렇게 업데이트 후 한글화 재설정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업데이트 후부터 패키지 관리자 PACMAN을 통한 설치가 아예 안된다면 키링 문제일 가능성이 90%가 넘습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GNU Privacy Guard라는 보안 기능을 잠시 꺼야 합니다. 그리고 PACMAN에 필요한 키링 파일이 저장되는 폴더를 삭제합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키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키링으로 인한 문제도 해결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지금까지 팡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질문이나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